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제 옆에 있는 E클래스 차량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입 세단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목록 리스트에 올리는 E클래스 차량인데요. 이 차량 태즈만 블루 색상으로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면서요. 인기 좋은 등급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 인기 좋은 등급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 다 들어옴에 따라서 추후 자료화면 띄어서 안내해드리고자 할게요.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삼천오백만 원의 E클래스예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벤츠 E클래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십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지금 좌측 하단 사고 유무 확인하시게 된다면 조수석 라인 앞쪽 휀다가 단순 판금이 들어감에 따라서 무사고 차량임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가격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본 차량이기도 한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해당 E클래스 삼천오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페이스 리프트가 된 E클래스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과 각종 옵션들도 가져갈 수 있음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 생각을 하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 차 피해 상대차 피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도 정말 깨끗한 이력을 갖고 있는 E클래스 차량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인기 좋은 태즈만 블루 색상으로 안 그래도 고급스러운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끼얹은 색상이기도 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 벤츠의 특유의 분위기의 브라운 시트면 더욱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선사해 줄 수 있겠죠. 또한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까지 가져갈 수 있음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핸들 쪽을 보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들어감에 따라 주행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E클래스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차량 앞모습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영상을 통해서 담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롱한 디자인이죠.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앞쪽 그릴 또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반대쪽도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상품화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도록 해볼게요. 널찍한 본넷에는 멋스러운 엠블럼은 물론 깔끔한 상태인 것은 물론이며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측면부도 보여드릴게요. 길쭉하고 널찍한 휀다 부분 양호한 모습이면서 익스클루시브 전용 휠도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죠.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유리창과 선텐, 폴딩 부분, 순차적으로 뒤휀다 뒷범퍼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깔끔한 측면부를 보존하고 있는 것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도어 쪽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도록 해볼게요. 정말 영롱한 비주얼 그 자체의 E클래스입니다.
다음으로는 후면부인데요. 우선 측 후면부부터 시작을 해서 후면부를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루프 쪽부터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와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과 머플러 팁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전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깔끔하고 수려한 디자인 가져갈 수 있는 E클래스예요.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적재함도 깔끔하죠. 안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시작을 해서 센터 fascia와 대시보드에 대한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상품화 상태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이면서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옵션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안쪽에도 브라운 색상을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시트 색상도 브라운 색상입니다. 더욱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선사해 줄 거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트 상태가 너무 좋죠. 말씀드리는 와중 시트 상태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이 열 도어 안쪽도 양호하고요. 열선 시트 버튼도 이 열에서 확인이 가능한 E클래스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열의 공간도 널찍한 게 E클래스 차량이기도 하죠. 넉넉한 공간을 갖고 있는 legroom과 헤드룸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시트 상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정도면 너무 양호하죠. 깔끔하고 좋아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예상되기도 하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신형 핸들 드럼에 따라 더욱더 매력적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주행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상태도 깔끔하네요. 계기판을 보게 되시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그리고 시인성까지도 가져갈 수 있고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죠. 루프 쪽을 보게 되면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 옵션은 물론이며 벤츠 정품 블랙박스도 가져갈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센터 fascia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 살짝 보여드림과 동시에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굉장히 훌륭한 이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 가져갈 수 있으면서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선명하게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하단부에는 E클래스 특유의 송풍구 디자인은 물론 ambient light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더 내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선사해주는 차량이기도 하죠. 중단부에는 간단한 공조장치와 미디어 트립 버튼들이 확인이 가능한데요. 상태가 너무 좋죠. 너무 깔끔한 센터 fascia들입니다. 원터치 방식으로 만나볼 수 있으시는 트레이 공간과 컵홀더, 스마트키 두 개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며 하단 쪽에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수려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상품화 상태의 E클래스 차량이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차량 정리 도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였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이제 안내가 가능한 E클래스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브라운 색상의 시트와 태즈먼 블루 색상의 외관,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해당 E클래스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저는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습니다.